안녕하세요, 성원티비의 성원입니다. 아까 이게 자꾸 좀 렉이 심해져가지고 화질을 약간 낮춰왔습니다. 그러면 다시 들어가는 건 아니고 이제 진짜로 가봐 오진 않고, 잠깐만요. 다시 괜찮은지 봅니다. 자, 다시 낮춰서 왔어요. 자, 됐어요. 채팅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고 다시 낮춰서 왔어요. 그럼 이번에는 어, 배드워즈 삼 대인 어쩌다가 배드워즈가 돼버린? 네? 자, 그러면 일단 통화를 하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요? 통화를 잠깐만 하겠습니다. 아! 다시 또 버퍼링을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데? 자, 됐습니다. 아, 근데 party B B U N I 일 이 Y? 왜 그럴까? 자, 그러면 자, 진짜로 이제 이 서버 한번 해봐야죠. 아닌가? 설정. 어, 참가. 맞습니다. 이 야생 서버고요. 일단 먼저 진짜 방송을 하면 갑자기 그게 되는 것 같아요. 방송을 하면 땀이 나요. 게임을 할 때는 땀이 안 나는데 방송을 하면 진짜 뭔가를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땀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자, weather clear. 아까 그 같이 하신 분이랑 같이 하는 거고요. 아직 시작은 아닙니다. 아직 세 명이나 더 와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일곱 시 반쯤에 시작할 것 같아요. 분이즐 일일이구나. 버전은 일 점 일육 점 오입니다. 당연히 이거는 최신 버전이고요. 자, 분이, 이분도 한번 친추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끊고 설정에서 플레이어에서 플레이어 초대, 네, 관리자로 바꿔드렸고요. 어, 어떻게 하냐면 realm에 들어와서 초대를 수락하시면 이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저, 어, 저분도 유튜브를 하시는데요. 아까 말한 건 장난이었고 저분도 구독 한번 해보세, 해주세요. 뿌니즐이라고 치면 바로 나오고요. 구독자는 한 이제, 이제 한 백오십 명쯤 되지 않았을까? 아마도? 네. 백오십 명, 저보다 세 배 많네요. 되는 분이고요. 한번 버그는 없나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혼자고요. 나머지는 네 명 다 같이 하는 겁니다. 자, 같이 하게 되고요. 음, 이제는요, 저는 팀 조인을 해놔야 돼요. 팀 조인 에이에이비 엔디 공구일공이. 제가 뭐 유도탄 같이 뭐 마크에 없는 기능을 추가하려고 했는데 그냥 야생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서 그런 아까 말해드린 그 기능만 빼고는 이제 뭐 추가된 무기라던가 이런 건 없습니다. 금을 들고 에프키를 하면 저한테 발광, 그 다음에 아 철을 들고 에프키 하면 저한테 발광, 금을 들고 에프키 하면 그 다른 팀의 어, 신속이 붙고요. 그 다음에 에메랄드를 들고 F키 하면 저한테 티엔티가 옵니다. 다이아를 들고 F키 하면은 제가 바로 그 팀 앞으로 티피가 돼버려요. 네. 그리고 블록이 여기서 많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당근 낚싯대를 당근 낚싯대를 우클릭하면 양털을 삼십이 개씩 주고요. 당근 낚싯대는 그냥 기본 지급하기로 해, 생각했습니다. 음, 오케이. 가능하면 되고요. 그러면 지금은 갑시다. 한번 맵을 둘러봅시다. 이게 음, 그러면 한번 그런 것도 될걸요? 아마도? 뭐라지? 변명자. 네. 변명자를 제가 공격해보겠습니다. 변명자는 빈닥철이라는 이상한 놈이고요. 팀 조인 에이에이비, 에이비인가? E, 아, 에이비 골뱅이 E 타입은 빈닥철 팀 조인 에이에이 엘지 공구일공이. 자, 이러면요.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철, 그 다음에 금, 그 다음에 에메랄드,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이게 저런 우민이어도 잘 작동되려나? 금! 어, 우민이면 작동 안 되네요? 그럼 그냥 에메랄드? 금괴? 어, 갑자기 엄청 빨라지는 거고요. 이런데 팀 조인 명령어가 사람만 되나봐요. 그러니까 사람만 명령어를 실행할 수 있어요. 그런 거였어요. 아, 제가 어제부터 이걸 했는데 저는 여기서 시작하고 다른 애들은 오, 오백 좌표로 가서 스폰 포인트까지 대고 시작하거든요. 비가 이 서버에선 많이 내리는 것 같다. 실제로 시작하면 안 올 듯. 오! 인챈트된 황금사과? 이따가 시작할 때 그냥 인챈트된 황금사과 꽁으로 얻고 시작하는 건데요? 그리고 여기 용암도 있어서 포탈도 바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티피 그러면 적들, 적이 시작할 장소도 가봐야죠, 한번. 딱 여기에서 시작하는 걸로, 아, 칠십에서 시작하는 걸로 아는데, 저기 시작하는 장소는 여기가 사바나라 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기선 나무가 굉장히 제한적이어서. 어, 마그마 사십일이라는 사람 들어왔다. 나가셈. 나가야 돼, 이거는 무조건. 킬. 아니, 나가 되는데? 밴 시켜버리기는 좀 그러는데. 마그마 십일은 나가셈. 지금 안함. 됐습니다. 지금은 안 해요. 네. 팀에 넣기라도 해야 되나? 그래. 일단 나중에 해야 될 작업을 이에이 마그마 사십일. 이제 마그마 사십일은 나가야 됩니다. 네, 나가야 돼요. 미리 맵을 보는 것도 안 됩니다. 일곱 시에 함. 됐습니다. 네, 이 정도면 알아들었겠죠? 티피 아직도 있나? 아니, 왜 마그마 사십일이 아직도 있어? 아니, 저기요. 가세요. 아니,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아니, 지금은 안 한다고 나가라고 몇 번을 말했는데 안 나가냐? 채팅은 모두한테 보일 텐데. 어, 됐다. 이따 일곱 시에 오는 거니까 연결 상태는 다시 우수해졌는데 어도비 이펙트는 왜 키냐? 어도비 이펙트 아니구나. 애프터 이펙트구나.
유유응? 음, 이따가 일곱 시. 이거 빨리 타다. 지금은 안 돼요. 서버 관리자. 어, 일단 막 조인은 시켜놨고 일곱 시 삼십 분에 한 번에 다 들어와, 한 일곱 시 삼, 여섯 시 삼십 분에 들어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준비를 마치면 일곱 시에 시작하면 됩니다. 저를 너무 쉽게 잡아버리면 어떡하죠? 아예 저는 피 두 줄이니까 괜찮아. 자, 저는 이 서버 깔끔하게 나갑니다. 나가고요. 제 하이픽셀 서버, 제가 하이픽셀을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드릴게요. 하이픽셀을 얼마나 잘하나. 제가 저 배드워즈 진짜 잘해요. 저의 실력을 얕보고 계시겠지만 일 년 전에 그 영상 올렸던 그 실력이 아닙니다. 그때보다는 지금 열 배 정도 발전했어요. 아니, 이 사람 뭐야 이거. 리포트로 신고하자. 아, 맞다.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이게 연령 제한이 걸린 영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항소 기능이 있거든요. 제가 항소를 했더니 다시 일반 영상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확실히 오류가 맞았고요. 화이트네. 나 화이트는 거의 안 걸려봤는데. 침대는 양털로 방어해야 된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양털은 싸고요. 가위는 사람들이 잘 안 사요. 반만 막 설치하자. 제가요, 닌자 브릿지도 하고요. 별의별 거 다 합니다. 그리고요, 아까 제가 거짓말일 거라고 했잖아요. 닌자 그 갓브릿지 아마도 사실인 것 같아요. 하, 이 상태로. 어? 침대 터졌다고? 아니, 어떻게 벌써 침대가 터질 수가 있어? 제 잠복수사 중이다.
아니, 어떻게 침대가 벌써 터지냐고! 때려서 더 멀리 나갔네. 아까 그 컨텐츠 하려고 아껴둔 기운 여기다 다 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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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저는 인정하겠습니다. 옛날에 제 실력이 맞습니다. 네. 아, 제가 수전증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긴장하면 땀이 진짜 나서 연결 상태는 괜찮은 것 같고. 네, 그러면 스트림은 딱 여기까지 끝!